뒷목이나 승모근이 뻐근한 정도의 경미한 증상을 보이는 경우에는 물리치료, 온열치료라든지 초음파 치료 또는 견인치료를 통해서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 개선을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숙련된 치료사가 시행하는 도수치료도 이 단계에서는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.
네.
여기에 더해서 진통소염제나 근이완제를 같이 복용해주면 증상이 좋아질 수 있고요. 하지만 디스크가 좀 더 진행이 되어서 팔이나 손가락까지 저릿한 신경 증상을 동반할 때는 주사 시술이 가장 효율적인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대표적인 시술이 경추 경막의 차단술인데요. 주로 통증의학과에서 시행하는 시술로 이 엑스레이를 찍어가면서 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. 엑스레이를 찍어서 정확한 부위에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시술이에요. 해당 시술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시술을 했다면 시술 직후에 이 아픈 팔과 손가락이 따뜻해지면서 통증이 즉시 사라지는 효과를 보이게 되고요. 이 마지막으로 치료 이후가 가장 중요해요. 환자분들이 안 아파지면 병이 없어진 줄 아시는데 목 디스크 증상이 호전되더라도 이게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증상이 없어진 단계에서는 목 스트레칭 그리고 등 근육 강화를 포함한 경추 안정화 운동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